네, 안녕하세요. 가발 나발입니다. 오늘은 엉킨 가발로 스타트!
스탑! 필 원장님!
왜요?
머리가 뭡니까? 요즘 싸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말 걸지 마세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 이러니까 싸우지.
똑같네, 똑같네.
<laughs> 뭐, 뭐, 왜 나한테 왜?
여자들은 다 똑같네, 진짜. 아니, 아무리 화를 내도 왜 손버릇이 이게 뭐예요, 진짜.
왜?
이게, 이게.
뜯긴 거야?
아니, 가발 쓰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진짜 예의가 아니라니까요. 아, 웃을 일이 아니야, 웃을 일이 아니야. 아, 그나저나 이거, 여원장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응.
이거 풀 수 있어요, 엉킨 가발?
싸운 재료 하나 사야지. 어떻게 이렇게 엉겨놓고 어떻게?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안 좋다니까요. 요, 요거, 요, 진짜, 요거 풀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그것만 얘기하세요.
새 가발 안 하는 방법 풀 수 있어요.
어떻게, 진짜 풀어요?
엉킨 가발 다 풀어요.
아니, 내 가발, 엉킨 가발이 풀면 내 속도 풀릴 것 같다니까요.
네. 아 진짜? 그럼 풀어드려야지.
아, 좀, 좀 꼭 좀 풀어주세요, 그러면.
엉킨 가발 풀고 머릿결도 돌려드립니다.
아니, 여자들은 진짜 손버릇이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아니, 일단 사생활을 접어두고, 아니, 가발이 이런 상태에서 복원이 됩니까?
<laughs> 네.
풀 수가 있어요?
보, 복원되죠. 이필 원장님의 마음이 확 풀린다고 하니까 확실하게 풀어드려야죠.
어. 예. 아니, 가발이 풀려야 제 마음이 풀리죠. 이 가발 보고 누가 좋아할 사람 누가 있어요?
그렇죠. 그거 없죠.
창피해서 밖에 못 나갈 수가 없잖아요.
못 나가죠.
예.
그래서 풀어야죠.
아, 어떻게 푸는데요?
네, 깨끗하게 풀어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 전에 원리를 먼저 아셔야 돼요.
음, 예. 원리요?
네, 스터디, 스터디.
아, 가보죠.
가볼까요? 네. 자, 간단하게 모발이 잘 엉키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돼요.
예, 예. 예, 예.
가발머리는 왜 잘 엉킬까요? 자, 우리 일반 머리는 이렇게 두피에서 일자로 내려놓은 머리카락이라 생각하세요.
음, 음. 아니, 뭐, 이 머리카락 생선, 생선 뼈다귀 같은데.
네. <laughs> 머리카락인데 머리카락 모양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건 큐티클이 있어요.
예. 음, 음.
큐티클 방향이 있죠.
아, 이걸 지금 좀, 이렇게 뭐라고 합니까?
생선 모양처럼.
음,
네, 생선 모양처럼 생긴 정말 생선 비늘 같아요.
음, 음.
생선 비늘 같은 큐티클 층이 있어요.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과장돼서 그랬단 말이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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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우리 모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발이 이렇게 두껍게 있는데 이 안에 이렇게 큐티클이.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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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얘를 가발을 만들기 위해서는 산처리라는 걸 한번 해요. 큐티클을 깎는 작업을 합니다.
음, 맞아요.
서로 엉키지 않게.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네, 그래도 몇 겹의 큐티클이 남아있거든요.
음, 음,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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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카락 긴 거 한 가닥을 가지고 반을 탁 접어서 knotting을 해서 모발을 심거든요.
그러면 방향성이 반대가 되잖아요.
바뀌죠.
역방향인데.
역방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생선비늘 같은 큐티클도 역방향이죠.
음, 음. 그럼 이게 잘 서로서로 엉킬 수 있는, 아, 아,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살짝 손으로만 자, 잡아도 엉킬 수 있는 부분들이, 아, 어쨌든 뭐 그런 얘기하고, 그래서, 음, 음,
그렇죠. 바람만 조금 세게 불어도 살짝, 그렇죠. 살짝 잡지는 않은 것 같긴 한데, 자, <laughs> 그렇죠. 샴푸할 때도 비비면 엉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샴푸할 때는 한 방향으로 빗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아, 근데 일반 우리 모발은 두피에서 이렇게 바로 한 가닥씩 올라오는데, 여기는 긴 모발 가지고 두 가닥을 만들어 버리면 그 방향성이 바뀌니까, 아, 이런 원리가 있었네요.
네. 그렇죠. 네, 반을 접어서. 그럼요. 네, 그래서 잘 엉킨다는 거죠. 그럼요. 이 원리에서 자, 우리가 푸는 방법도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이것도 푸는 방법도 한번 진행해 봅시다.
이필 원장님의 속을 한번 확 풀어드려 볼게요.
자, 샴푸 하실 때 어떻게 하시죠?
샴푸할 때요?
네.
아, 저번에 풀어드렸잖아요.
그렇죠.
왜, 아니, 궁금하시면 이 카드 걸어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음.
음, 예.
참고하시고요. 자, 그렇게 샴푸 물이 들어가기 전에 항상 유연제나 아미노산이나 에센스를 발라주라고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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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네, 자, 오늘 그렇게 해서 우선 아미노산 종류를 한번 뿌려볼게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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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미노산 종류를 뿌려주셔도 되고요. 물에 먼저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음.
마른 상태에서.
팽창이 되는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면 네, 물에 들어가면 알칼리이기 때문에.
아, 더 거칠거칠해지죠.
네네. 그렇죠. 그리고 더 엉키는 효과가 있는 거죠.
음. 아니, 이거 지금 거의 낚시줄 같이 <laughs> 꼬였는데 이게 가능한가요?
그렇죠. 어떻게 가능할까요? 자, 이걸 하셔도 되고요.
음, 음, 음.
또는 이런 에센스를 바르셔도 돼요.
이렇게 듬뿍.
어우, 이게 듬뿍이에요? 내 모발을 살리는데, 어우, 참.
오, 아, 아, 진짜 이 정도 뿌려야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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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정도 안 해도 돼요. 조금 해도 돼요. 방금처럼 이렇게 아미노산만 뿌리셔도 돼요. 이것만 해도 잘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브러쉬를 가지고, 보통 작은 빗으로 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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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브러쉬를 가지고 끝부터 살살 빗어주시면 돼요. 자, 끝부터 빗을 칠 때 요령이 뭐냐 하면 손목에 힘을 빼셔야 됩니다.
음, 음. 손목에 힘을 빼고.
그렇죠.
음.
손목에 힘을 빼지 않으면,
근데 모든 중요한 것들은 손목에 힘을 빼라는 게 공통점이네요.
그렇죠. 운동도 마찬가지고.
예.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걸 풀기 위해서 막 빗을 막 이렇게 푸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아, 아니, 골프 칠 때도, 아, 조금, 예, 아마추어들 힘이 들어가잖아요.
유튜브에 보셨죠? 네. 아, 안 돼요. 그렇죠. 이걸 푸는 게 목적이 아니라 모발을 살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빗어주면서 큐티클이 상하지 않게 해야 돼요.
음, 아니, 윤기가 도는데요.
그렇죠.
음, 음, 음,
만약에 이렇게 빗다가 좀 잘 안 내려가는 부분이 있으면 또 이렇게 아미노산이나 에센스를 뿌려주시는 거예요.
음, 음. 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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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큐티클이 다치지 않게 큐티클을 정리를 해주시는 거죠.
음.
그 개념으로 다 전체적으로 다 빗질하는 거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빗질하는 거네? 음.
그러면 거의 대부분 브러쉬 할 때 내려갑니다.
아니, 그 정도만 해도 지금 잘 풀어지는 것 같은데.
잘 내려가요. 근데 모르시는, 모발의 성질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막 뜯어 빗으세요.
음, 음, 음,
마른 상태에서.
음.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네, 큐티클 다 찢어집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안에 화가 차서 그래요. 화가 차서. 좀, 그, 예, 예, 예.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자, 큐티클이 다 찢어지면 내가 이 머리를 다 풀었다 해서 치더라도 그 다음에 바람만 불어도 엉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못 쓴다는 거죠, 가발을.
음, 음.
그래서 큐, 이걸 엉킨 모발을 푸는 게 목적이 아니라 풀면서 큐티클을 다치지 않게.
큐티클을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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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못 쓴다는 거죠. 그 개념으로 항상 샴푸 하실 때도 마찬가지고 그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쉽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거의 다 풀려요.
그, 음, 음, 네, 음, 음, 음,
거의 다 풀렸는데 내가 생각할 때, 아, 이마 쪽이나 이렇게 손이 잘 가지 않는 쪽에 내가 아무래도 조금 더 엉켰다고 생각하는 부분 있잖아요.
음,
속에 같은데 이런 데는 다시 뿌리부터 이렇게 빗어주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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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렇게 빗이 가다가 걸린다 싶으면 다시 브러쉬로 그리고 안 되면 또 에센스를 바르시고.
음, 음. 음. 보기에는 참 쉬워 보이는데요.
아, 굉장히 쉬워요. 사실은 굉장히 쉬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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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집에서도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집에서 하는 게 이 방법을 잘 못해서 못하신다 그러면 머리를 하셨던 그 샵으로 가셔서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게 맞습니다.
음, 음, 음. 돈이 들잖아요.
돈이 들어도 가발을 다시 하는 것보다 훨씬 싸게 칩니다. 그래서 모발을 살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 음. 그 집에서 웬만하면 이렇게 하면 풀린다 이 말이죠.
거의 다 풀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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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너무 쉬워요. 자, 이렇게 했죠? 하고 나면은 이 머리는 이미 큐티클이 한번 엉킨 머리이기 때문에 큐티클이 어떻게 됐을까요?
음.
살짝은 데미지가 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에센스나 유연제 같은 걸 아끼지 마시고
음, 음, 음,
정말 이제 많이 듬뿍듬뿍 뿌려주셔야 돼요.
음,
듬뿍듬뿍. 그리고 난 후에는 이렇게 빗질이 깨끗하게 된 상황에서 샴푸가 들어가죠.
음,
약산성 샴푸 트리트먼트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음.
그 다음, 네.
그러면 앞전에 고정 샴푸, 고정식 샴푸하고 방법적인 부분, 어, 과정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풀어드렸죠. 그렇죠.
근데 빗질에 있어서 테크닉, 손은 힘을 빼고.
힘을 빼고 당기지 않는다, 상하지 않게 하는.
아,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마른 머리에서 물, 물기를 묻히지 않고, 아, 그럼 에센스라든지 유연제 종류, 아, 그런 종류를 먼저 도포한 다음에
네. 음. 물이, 그렇죠. 물이 절대 가면 안 됩니다. 그렇죠. 트리트먼트. 네네. 네. 큐티클이 다치지 않게 브러쉬로.
빗질을 힘을 빼고, 최대한 힘을 빼고, 감정도 빼고, 아, 그럼 감정은 싫으면 안 돼.
네. 힘을 빼고. 그렇죠. 감정을 빼야죠. 감정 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음, 감정도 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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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그리고 깨끗하게 빗어져서 큐티클이 정리가 된 다음에 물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산성 샴푸.
그럼 이 다음 액션은 뭐, 뭐가 되는 거예요?
이 다음 액션은 사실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게 좋으신데 집에 요즘은 관심이 많기 때문에 집에 클리닉 제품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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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원샷 클리닉을 해주시면 굉장히 모발이 다시 살리는 데 좋습니다.
음, 음, 음.
짜자잔!
아니, 이건 뭐예요, 이거?
네, 시크릿 클리닉이에요.
시크릿 클리닉?
네, 원샷으로 한 번에 해결되는 클리닉이에요.
나는 비타민씨인 줄 알았어요, 색깔이.
그렇죠.
예.
모발의 비타민.
아, 진짜 모발의 비타민이에요?
네네, 모발이 속이 실질적으로 분자 구조들을 다 채워주기 때문에 한 번에 모발 살아나요.
아, 음, 음. 지금, 지금 약산성 샴푸로 샴푸를 하고 깨끗하게, 예, 깨끗하게 지금 세척하고 트리트먼트 했는데, 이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샴푸하고 트리트먼트 한 상태죠. 네네. 이렇게 젖은 상태에서 에센스를 바르기 전에 클리닉을 하는 날은 이걸 뿌려주는 거죠.
예. 음.
전, 네, 시크릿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일단 이 제품이, 아, 참나.
네, 시크릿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거는 가발 전문점에만,
<laughs> 자, 전문샵에 오시면 일단 케어를 해드리는데, 그리고는 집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 홈 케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아니, 그럼 이거 판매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홈 케어 하실 수 있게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정말 머릿결이 좋습니다.
아, 아. 그럼 가발 샵에서 구입을 하면 되네.
그럼요. 네네.
구입해가지고 이렇게 또 시술을 하면 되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샵에서 하는 방법은 따로 있어요. 근데 집에서는 간단하게 샴푸하고 나온 이 머리에다가 그냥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도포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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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도포를 해주시고 또 도포해 주시고, 이 전혀 상관이 없어요.
두피에 이게 묻어도 상관없어요? 음, 음.
모발에만 관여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뿌려서 빗질을, 향이 너무 좋죠.
아니, 향도, 오, 야, 아, 아, 뿌려줘 먹고 싶어요.
네네. <laughs>
아니, 진짜 냄새가 비타민 C 냄새 약간 비슷하면서 고급스러워요.
맞죠? 향이 정말 좋아요. 어, 고객분들이 다 그렇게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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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자, 이렇게 골고루 뿌려준 후에 자, 드라이로 뜨거운 바람으로 살짝 말려주기만 하면 속으로 싹 스며듭니다.
아니, 뜨거운 바람은 가발하면 안 좋다 했잖아요.
네, 찬바람으로 보통 뿌리를 말리잖아요.
네.
모발에는 그렇죠.
아, 요거 시크릿, 요거 워시 할 때는, 아,
이 할 때만. 네, 뜨거운 바람으로 말려주시기만 하면 속으로 싹 스며들어요.
아, 간척 물질을 채워주기 위해서 따뜻한 바람을 한다 이 말씀이구나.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샵에서 하는 건 또 다른 방법이 뒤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집에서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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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 뿌리고 난 다음에 샴푸 또 안 해요?
안 합니다. 그대로 드라이하고 스타일링해서 나가시면 돼요.
음, 이야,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었네요.
쉽고 정말 머릿결이 너무 살아나는 게 느껴져요.
아, 그러면 우리 집사람하고 가끔 한 번씩 또 파이팅 해도 되겠네요.
<laughs> 파이팅!